자, 2차 동북공정 및 고구려 학술연구 토론회가 장춘에서 2002년 7월 10일에, 이것도 우리가 몰랐던 겁니다. 저는 학술지에 나온 사진을 그때 꼽아놓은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분이 북경에 있는 사람이 길림성 사회과학원으로 연구원으로 딱 바뀝니다. 현장에. 그리고 지도의 지휘를 시작합니다. 모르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마대정 옆에 있는 사람이 장보교라는 사람이에요. 여기 관심을 가져요. 아까 백두산 문제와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사람. 모든 백두산 문제를 다뤘던 사람 바로 이 사람. 그 다음에 경철호 현장에서 고구려는 상나라의 후손이다 뭐 이런 이상한 야릇한 이론을 해가지고 했는데, 고구려에 대해서 집안에 있는 고구려의 옛 수도의 역사 고고학에 대해서 가장 정통한 사람이에요. 모든 걸 갖췄어요. 전문가들이, 여기는 정말 전문가들이 전부 나온 것입니다. 예. 그럼 이 사람은 누구냐? 중국 공산당 길림성 위원회 선전부 부부장. 이 사람이 길림성 사회과학원 부원장을 맡은 거예요. 우리는 사회과학원이나 이런 데 전부 학술단체로 알고 있어요. 당에서 와가지고, 여러분들은 공산당에서 선전부가 여기 지금 막 중국에서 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강의할 때 오니까. 근데 우리나라 그 사람들은 선전부가 어떤지 잘 알아요. 중국 사람들은. 우리 같이 뭐 레클라임, 뭐 광고하는 데가 아니에요. 선전부가 모든 것을, 이념적인 것을 전부 끌고 가는 것이에요. 거기에 부장은 이름만 하고 실질적인 일은 부부장이에요. 다 들어있어요, 이게 지금 각 성에서. 네. 자, 중국 사회과학원 상무부원장 왕낭님이라는 사람이 그 동북공정에서 연설을 합니다, 이제. 자, 지금 학자들 지금 동원이 됐죠? 전부 모여서 동북공정 시작합니다. 와서 중앙에서 다 내려와서 연설을 합니다. 자, 거기서 뭐라고 그러냐? 동북병강사와 현재 상황에 관한 연구를 강화하고 아울러 동북지역의 안정을 유지하고 개혁개방을 희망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은 여기 잘 보세요. 학술적인 과제일 뿐만 아니라 중요한 정치적입니다. 이거 한번 생각, 이거 생각, 근데 아까 이제 한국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clears throat> 저는 우선 그쪽이 <clears throat> 어떤 strategic 전술 전략을 가지고 나왔는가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길림성, 중국 공산당 길림성 위원회 부서기 김철수, 조선족이에요. 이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동북병강 문제는 학술 문제일 뿐 아니라 국가의 영토, 강역, 주권 같은 중대한 정치 문제다.
우리는 학술적 필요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정치적으로 국가와 영토 주권의 보전, 국가 안전, 변강 안전, 민족 단결의 방향을 위해서도 이 연구가 중요하고 긴박함을. 나는 왜 우리나라 육해공군에서 동북공정을 연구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잠수함을 하나 더 만들기 중요한 게 아니라 잠수함 10개 값을 여기다 투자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겼어요. 일본의 사카와가 우리 광개토 대왕비를 가장 먼저 발견한 게, 그리고 세계가 알린 게 일본 육군 대위예요. 잘 아시죠? 예. 그래가지고 그놈을 갖다가 탁본을 떠다 여러분이 뭐 가짜로 만들었냐 아니냐는 다 자회하고 그거 가지고 임나 일본 부서를 주장해서 한국을 침략했습니다. 모든 침략은 역사 문제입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는 옛날 우리 땅이라 해서 침략했어요. 이스라엘이 가자 지역을 쓸어버리면서 옛날에 이건 우리 역사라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팔레스타인은 자기 역사라는 거예요. 다 역사부터 시작됩니다. 예. 핑계를 만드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는 지금 뭘 만들고 있는지 아시나요? 얘들이 왜 동북공정을 그 핑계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핑계를 막, 아까 노영돈 교수가 얘기하는 닭 부리를, 닭 주둥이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닭 주둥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영토 문제고, 주권 문제고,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다. 국방 문제고, 병강, 이건 병강의 안전 문제고, 이것은 국경 안전 문제고, 민족 단결 문제고. 이게 무슨 학술적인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1단계 2001년부터 23년까지 해가지고 막 성과가 쏟아져 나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발해국사라는 책이 나옵니다. 발해 끝났습니다. 고대 중국 고구려 역사 속론이 나옵니다. 아까 총론이었는데 속론이 나옵니다. 끝났습니다. 고구려 문제 이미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도 동북공정 고구려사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책도 첨부가 안 나가고 지금도 팔리고 있습니다. 네. 보지 않으니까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다음에 동북 국경연구 시리즈가 나옵니다. 국경연구. 그 다음에 동북 옛날 민족 발전사 연구. 이런 것들 해서 지금 아까 노 교수가 우리도 정말 정신 차려야 된다는 이유가 그냥 감정적으로 할 게 아니라 거기는 완벽하게 논리적으로 학술적으로 완벽하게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동북공정 우리가 알았을 때 이미 끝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해요. 적이 쳐들어와가지고 수도권만 남기고 다 포위한 거예요. 수도권 다 포위했는데 그때서 우리는 휴전협정을 한 거예요. 그게 학술적인 행위였어요.
그리고 이제 2003년 10월 12일 KBS에서 한중 역사전쟁이라는 말을 처음 씁니다. 고구려는 중국사이다. 제가 그때 당시 거기서 세계문화유산 등록을 해가지고 그걸 취재해가지고 제가 KBS하고 이 프로를 만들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딱 중국에서 갔다 오자마자 아, 지금 중국에서 바로 오셨는데요. 뭐 쭉 하면서부터 동북공정 얘기가 처음 시작이 되고 이게 8시에 그때만 하더라도 60%, 70%, 80%가 KBS를 8시 되면 볼 때예요. 온 국민이 알게 된 겁니다. 이 문제 동북공정이라는 걸. 근데 저는 동북공정이라는 말을 쓰지 말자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동북공정은 2007년도에 끝나는 프로젝트니까 역사 침탈이라고 하자 그랬는데 그때 이현식 PD가 아, 그래도 지금 사람들이 동북공정이라 알고 있으니까 아는 걸로. 그게 저널리즘하고 학자하고 다른 거죠. 예. 그래가지고 동북공정 문제가 알려지게 된 겁니다. 국민들이 폭발했어요. 예. 한국 정부, 국회, 학계, 국회 아까 아무 일도 안 했다는데 국회에 특위가 생기고 난리가 났었어요. 국회에. 그래서 시민단체, 국민 거국적인 저항을 받았어요. 이렇게 했다는 자체를 지금 MZ세대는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하고 어떤 저항을 이루었는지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네. 그 다음에 이제 2001년부터 2009 중에 2004년부터 우리가 알고 나서 어떻게 했는가? 우리가 이제 알았어. 2003년까지는 모르고 있다가 우리가 알았어, 이제. 그리고 난리가 났어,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국가에서 개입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 들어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됐느냐? 하도 들고 일어나니까 왕이 부부장이 와가지고 한중 두 나라가 외교 교섭을 통해 학술적으로 해결하기로 한다. 중국이 가장 바라는 소위 전술 전략입니다. 그쪽에서 제안한 겁니다. 네, 학술적으로 해결하자. 왜냐하면 당시 세계문화유산에 등록을 고구려 유적을 해놨는데 이게 계속 문제가 생기면 유산 등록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부장이 와가지고 학술적으로 해서 조용히 그렇게 하니까 6개월도 못 가서 갑자기 고구려 문제 조용해졌어요. 조용해졌는데 그 다음에 세계문화유산에 등록이 된 겁니다. 유네스코. 이거 얘기만 해도 책이 한 권이에요. 원래는 북한에서 먼저 세계문화유산 등록을 했는데 그걸 갖다가 자기 청와대학 교수를 보내가지고 그걸 갖다 딱 못하게 하고 같이 등록시킨 겁니다. 자기는 수도를 두 개나 등록을 시키고 여기는 그냥 벽화 몇 개 등록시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거기서 무슨 뭐 우표가 발행되고 세계문화유산 등록을 하고 뭐 난리가 났어요. 막 각 고구려 산성에다가 비석을 세워서 자기 역사라고 하고 막 그냥 전반적으로 대단한 소위 선전이 일어나니까 우리나라는 다시 이제 뜨거워졌어요. 난리가 났어요. 진짜 전면전 태세에 들어갔어요.
불과 지금 1년 사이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8월에 다시 우다웨이가 한국을 방문해가지고 유명한 5가지 구두 양해서. 이 부분은 외교를 하신 분들이 앞으로 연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아까 이것이 협의된 거냐 무슨 협약을 맺은 거냐, 구두 합의라는 양해라는 것은 뭐냐, <clears throat> 구두 합의하고 양해는 뭐가 되냐, 뭐 이런 것들 앞으로 해야 될 건데, 이렇게 딱 구두 양해를 하니까 그냥 또 조용히 수면 안으로 가로앉아 버립니다. 그 당시 양해상 보실까요? 예. 요것은요, 신문에 나온 것이고 지금 동북아역사재단 홈페이지에 있는 건데, 제가 실제로 원본을 입수를 했습니다. 한번 나중에 제가, 예.
저요, 교수님. 제가 이거 보면서 너무 답답한 게요. 아니, 중국의 동북공정을 지금 자꾸 주장하더라. 발해도 자기네 나라 역사, 단군조선도 자기네 나라 역사지만요. 그걸 한 방에 깨트릴 증거물이 있잖아요. 그 증거물이 뭐예요? 만리장성이잖아요. 만리장성 누가 쌌어요?
그러니까 그걸 앞으로 제 걸 다 들으시고 그걸 주장을 하세요.
저들이 쌌어요. 아, 근데 왜 만리장성 얘기를 한 번도 증거물 얘기 안 하고 이런 것만 얘기해요?
제가 오늘 지금 강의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염장 지르려고 한 게 아니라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사실은 그런데 세계가 인정 안 해요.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칭기스칸이 누가 중국 사람이라고 그래요? 전 세계적으로 다 몽골이라고 그랬죠.
지금이요. 지금 가만히 있으세요. 지금 뭐냐면 그렇게 하는 것이 혹시 중국 잘못하면 중국에서 온 걸 오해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저는
왜냐하면 모든 국민들이 알아가지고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처해갖고는 이게 되지를 않습니다.
만리장성도 명나라 때 쌌어요.
그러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
질문을 대답을 해. 그래서 강의라고 했는데.
자, 그래서 다 조용히 해주세요.
이거 어디서 왔어?
<laughs> 다 조용히 해주세요.
다 들으시고 질문해 주세요.
근데 문제는 나는 이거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제가 동북공정 백서를 했는데 반응이 없어요. 이렇게 큰 문제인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국민들이. 근데 그렇게 열을 내신 건 대단히 좋은 거니까 앞으로 이제 끝나고 나서 내가 이 역사를 찾는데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하겠습니다. 거기서 중대한 현안을 대두되는데 유념한다. 이 중대한 문제를 양쪽이 인정했어요. 그래서 이게 한중 우호 협력의 관계 손상 방지해서는 안 된다. 이 문제 계속 들고 나오면 우호 경제가 안 좋다. 그렇죠? 공간입니다. 그 다음 세 개. 여기서는 고구려사 문제에 필요한 조치를 취해 정치 문제하는 걸 방지한다. 정치 문제 하지 마. 자기들 아까 뭐예요? 다 정치 문제였죠? 자, 내세운 슬로건입니다. 이런 것을 전술 전략이라고 해요. 중국 측은 중앙과 지방정부 차원에서 고구려사 관련 기술에 대한 한국 측의 관심에 이해를 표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 나감으로써 문제가 복잡해진 것을 방지한다. 그러면 지방이나 다 중지한다는 얘기죠? 중지 안 했다는 거 제가 증거됩니다. 이따가. 예. 앞에 이렇게 해놓고 뒤가 다 달랐다는 거 제가 증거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해결, 학술 교류의 조속한 개최를 통해서 해결합니다. 자, 해결은 이게 지금 제가 결론입니다. 역사 침탈을 중단하는 것인데 쳐들어온 지역에서 완전히 철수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고 그냥 수도만 남기고 다 점령한 상태에서 휴전을 합의한 것입니다. 그래서 속임수 휴전입니다. 넘어간 거죠. 자, 이제는 걔들이 어떻게 이중 플레이를 하고 걔들이 어떤 전술 전략을 썼는가를 제가 분석한 걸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부분은 얼마나 중요한가 보세요. 자, 제가 앞뒤로 구분을 했어요. 앞뒤로. 중국 사회과학인 중국 병강사지 연구 중심이 과학연구국, 민족연구소, 고고연구소, 세계사연구소, 청사연구소 이런 데로 합해가지고 한국에 대처를 합니다. 학술적으로 대처하는 척 표현을 합니다. 뒤로는 국가팀이 이렇게 국가대표팀이 싸우는 동안 뒤에 지방팀들이 1억이에요. 1억. 1억의 지방팀들이 중국 공산당 흑룡강위원회 선전부, 중국 공산당 길림성위원회, 중국 공산당 요령성위원회, 사회과학원, 중국 병강역사와 사회연구 동북지구 그대로 살아서 뒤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조금도 멈추지 않았어요. 네. 그 결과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급조된 한국의 아마추어 한국팀. 한국 동북공정 대응을 위해서 고구려 연구재단이 설립됩니다. 2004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2001년부터 시작해서 3년이 늦었죠? 네. 거의 끝나가는 판에 출범해가지고 1차 이사회 연구적 17명을 채용합니다. 여기서 대장이 누구냐? 김원기 이사장, 사무총장이 최광식 이사장, 다 고구려 전공자들 아닙니다. 고구려는 제가 <clears throat> 1994년부터 이때까지 이미 20년간을 해왔기 때문에 다 알아요. 와서 한 번도 발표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정부를 대표해서 여기 군안이라는 분이 교육부에서 나옵니다. 이 정도가 우리 조직입니다. 이 조직이 거기에 대처를 한 겁니다. 네. 이것도 제가 자세한 거, 자세히 썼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2004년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드디어 학술적으로 하자고 그래가지고 역사전쟁이 휴전해가지고 1차 한중 학술대회가 열립니다. 자, 이 대회는 뭡니까? 우리가 내 집을 갖고 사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보니까 가든길을 해놨어.
그리고 변호사를 샀어. 변호사를 사가지고 법정에서 따져. 그럼 따져. 우리 집 변호사는 야, 너 왜 가등기했어? 이건 우리 거야 라고 해야겠죠? 그렇잖아요. 그럼 저쪽에서는 이래 이래서 우리 거야 하고 서로 소유권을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학술대회에서 이게 어디서 이루어진지 아세요? 북경에서 이루어졌어. 외교부에서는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라고 계속했어요. 왜냐하면 저쪽에서 어떤 정책을 쓰고 있는지 외교부에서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외교부에서 그렇게 하는 것을 모르게 김정비 이사장이 연변대학을 갖다 손을 대가지고 그쪽이 된 거예요. 근데 저쪽에서는 아니야, 이거 잡아먹어야겠는데 저쪽에서 외교부 자꾸 시끄럽게 한단 말이에요. 정부에서. 그래가지고 참 미루고 슬슬 이게 이제 외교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변등을 통해서 여기 이사장이 학술대회 하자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완전히 그래? 그래, 그럼 조용히 하자. 그 대신 조건 비밀 회의하자. 비밀 회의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중화인민공화국은 이렇게 준비했어요. 학술 교류를 할 때. 이게 이제 거기에 전술 전략입니다. 첫째, 서로의 관점을 밝힌다. 그럼 우리는 이거 고구려는 우리 거라고 주장하고 할 것이다, 저쪽에서. 그럼 우리는 이렇게 주장하자. 두 번째, 서로의 관점이 다른 쟁점을 좁혀간다. 그리고 만일에 이 쟁점이 좁혀지지 않을 때는 구전동의하고 화의부동한다. 이게 딱 정책이에요. 구동존의와 화의부동이 1차 한중학술대회에서 마대정이, 아까 대장이 연설을 딱 해요. 딱 연설이 뭐냐면 화의부동하고 이 1, 2단계를 싹 빼버리고 그냥 이걸 들고 나와. 왜냐 보니까 그쪽에서 굴러 들어왔거든. 밀당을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거기서. 그러니까 바로 그냥 마지막 세 번째를 뒤로 민 거예요. 예. 그러면 화의부동이라는 거야. 논어 자로편에 군자는 다른 사람과 생각이 달라도 화목하게 지내고 소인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과도 화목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인 노릇을 하자. 그러니까 우리 김정비 이사 나는 대인이 이렇게 한 거예요. 예. 화목해야죠. 예. 그 다음 두 번째, 구전동의. 이건 1955년도 4월 1회 아시아아프리카 회의에서 주은래 총리가 내놓은 원칙입니다. 서로 의견이 다른 것은, 부동존의. 예. 의견이 다른 것은 밀어놓고 같은 것만 같이 토론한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소유권 논의와 니것 내꺼인 것은 다른 거죠? 얘기하지 말자. 그 대신 고구려는 아름다운 나라고 수도를 어디다 세우고 요따 이것만 시작한 거예요.
자, 근데 그게 처음부터 얘기하면 되는데 이미 걔들은 책을 두 권 내가지고 다 먹었는데 수도권까지 다 먹은 뒤 그때 휴전한 데 가서 이 얘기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1차 회의에서 동북공정에 디귿자도 안 나왔어요. 이게 우리 역사라는 이 얘기 이응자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합의 봤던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인한 것들. 그걸 제가 신청을 했어요. 뭐라고 니들이 얘기했냐? 그냥 저는 발표 논문은 나왔으니까 논문을 보니까 하나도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기호라고 그래요. 기호. 회의 회담 기호를 <clears throat> 요청해서 신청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물론 그건 비밀 회담이라서 줄 수 없다고 해서 못 나왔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 새로운 국회가 들어서면 반드시 제가 이번 그쪽에서 내가 어떤 이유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서 빼내겠습니다. 그 보고서가 내년 초 보고 발표를 제가 꼭 한번 이 자리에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